글로벌 의료 기기 기업인 G 헬스케어가 모든 제품에 AI를 접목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엘리샤이오 G 헬스케어 인터내셔널 총괄 사장은 한국 경제 TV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국내 혁신 기업과의 협력도 늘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수진 기자가 샤이오 총괄 사장을 만났습니다. 최근 미 FDA에게 100번째 AI 의료 기기를 승인받은 G 헬스케어 AI 의료 기기는 의료진의 빠르고 정확한 진단을 도와 환자가 더 나은 치료를 받게 합니다. 현재 FDA에 등록된 AI 의료 기기는 약 1250개인데 GS케어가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G.헬스케어는 앞으로 8년간 출시되는 모든 신제품에 AI를 탑재할 계획입니다. 환자 치료에 도움을 주는 의료 환경을 위한 3D 전략의 일원입니다. In, in G. Healthcare, we work to create a world where healthcare has no limits. And for this, you will need a device that's going to be smart enough, equipped with AI software to be precise. And also, you'll need to have a, an objective for that device, which is going to be to serve. 한편 g 위 헬스케어는 한국 기업들과의 협업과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고도화된 의료 환경과 디지털 의료기기법 제정 등 기반이 마련된 데다 우리 기업들의 기술력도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AI 의료 기업 루닛, 헬스케어 AI 스타트업 비머스, 의료 나노 연구 기업 슈퍼노바 바이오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샤이오 사장은 또 다른 국내 혁신 기업을 염두에 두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태어났지만, 만들었고, 제가, 제가 They are very and 또 샤이오 사장은 의료기관 등 다양한 파트너사와 새로운 협업, 투자 기회를 지속적으로 모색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경제TV 김수진입니다.